충만함이에요. 내가 꽉, 아까 꽉 차 있잖아요. 꽉 차 있으면 어떻게 되죠? 더 이상 들어올 여지가 없죠. 아무것도 들어올 여지가 없어요. 충만함이라는 것은. 꽉 차 있으면은, 자, 항아리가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이거, 이거로 뭘로 꽉 차 있어요. 그럼 여기 해볼 도리가 없어요. 이거. 그냥 그대로 있어야 되죠. 그걸로서 꽉 차 있으면 여기다 물을 조금 한 번 떨어뜨리는 순간 어떻게 되죠? 넘쳐버려요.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론적으로 충만하다고 하는 것의 의미, 존재 자체가 충만하다, 존재가 충만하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한편에서는 중의적 의미를 담고 있어요. 존재 그것이, 그것이 perfectu하다고 하는 그 의미를 담고 있고요. Perfectual. 완전하다. 존재가 완전하다. 그 존재의 완전함이 조금이라도 갈라지면 어떻게 해요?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런 그거에서 충만하면. 그런데 거기에 뭐예요? 그 존재 현실력 안에 본질이 개입해 들어와서 다양하게 어떻게 해요? 규정을 해나가요. 제한을 해나가요. 그래서 뭐예요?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그 다음에 그 수용을 통해서 자기의 모습을 어떤 존재하는 것이 ens가 그 자기의 모습에 존재하는 그 모습을 갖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중의적인 면이죠. 그러면 이것은 뭐예요? 하나는 꽉 차 있다는 개념이 있고 또 하나는 뭐예요? 열려져서 여유가 있다고 하는 것, 아니면 뭐죠? 빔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근데 완전 빈 공, 빔이 무라고 하면 뭐예요? 이건 대립 개념이잖아요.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무로서의 빔이 아닌 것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에요. 이, 이 충만함의 개념을 가지고 이제 다양한 어떤 종교적인 것으로서 영성, 영성 철학이나 이런 것들을 해요. 내가 있지만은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하나의 빔의 철학, 영성 철학이죠. 이제 하나의 공허라고 하는 것도 아까 불교 그런, 그런 하나의 수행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네.
그 실존에서는 그 불안을 계속 느끼, 그 보화됨을 계속 느끼면서 불안을 느끼더라고요. 그건 약간 충만함에서는 네, 실존 그 철학이 아니라 실존이라는 하이데거.
실존 철학. 응, 응. 근데
그거는 약간
여기 뭐 여기에 개념하고 무슨 좀 유사성이 있어요?
존재의 내용이 꽉 차 있다라고 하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게 불안해하는 되게.
어, 예. 어, 근데 여기 뭐 인간의 얘기는 아니니까 일반적인 얘기니까 일반적입니다. 존재한다고 하는 것의 의미예요. 에세라고 하는 것의 의미예요. 지금 에세라고 하는 것은 뭘까?